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동차를 타다 보면 고가의 브러쉬든 싼 브러쉬든 한 번쯤은 교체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 브러쉬를 그냥 이렇게 툭 버리게 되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건강과 가정에 행운과 복이 깃들기를 바라면서 제가 좋은 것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수맥이라든가 엘로드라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풍수지리나 예전에는 우물을 찾거나 물을 찾기 위해서 엘로드라는 것을 이용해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가전제품, 자동차, 기계, 사람 뭐든지 큰 물에는 영향을 받기 때문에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수맥을 찾는 이 와이퍼 블레이드, 와이퍼 브러쉬를 갖고 수맥을 찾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브러쉬를 이렇게 분해를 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떤 브러쉬든지, 이거는 제가 버리겠습니다. 어떤 브러쉬든지 이렇게 기역 형상 합금의 이런 핀들이 두 개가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거를 내 손 길이에서 약 1cm 정도, 딱 요 정도, 3분의 1 정도에서 이렇게 꺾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정없이 꺾어 주십시오. 이게 스테인리스 강이라 여자분들은 힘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뭐 바깥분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꺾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건강이 안 좋고 평소 자동차가 주정차를 해놨는데 잘 망가진다 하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이것은 우리가 카센터에서 주로 많이 쓰는 자동차 연료 호스입니다. 연료 호스인데 보이시나요? 저희가 이렇게 잘라 놨습니다. 손잡이에 맞게끔. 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렇게 90도로 꺾습니다. 완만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본인의 어깨 넓이에 맞춰서 지금 이곳의 작업장에서 여러분들 수맥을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는 자기장이 있고 중력이 있고 이 모든 물체들이 쇠 물체들이 그 자석, 자기, 자력 뭐 여러 가지 말을 쓰지만 그 영향을 받습니다. 자, 보시면 이곳은 지금 수맥이 흐르는 부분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벌리실 때는 수평으로 하시고 여기를 꽉 쥐면 안 됩니다. 물론 연료호스가 두껍기 때문에 꽉 쥐어지지도 않지만 이렇게 자기 본인 어깨 넓이에 맞게 자기 그 어깨쯤 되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수맥이 흐르는 부분입니다. 자, 제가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벌어지죠? 자, 보이시나요? 이 부분은 수맥이 흐르는 겁니다. 그러면 자, 다시 제가 뒤로 가보겠습니다. 벌어지죠? 자, 다시 앞으로 가봅니다. 이곳은 수맥이 흐르는 겁니다, 지금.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건강이 많이 안 좋거나 내 차가 자주 망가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 건물에, 내 아파트에 수맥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전기가 크게 흐르는 뭐 변전소나 발전소 이런 주변에 사시는 분들 뭐 TV에도 많이 나왔지만 뭐 인간한테 좋을 건 없습니다. 어쨌든 사람이 그런 어떤 강한 자력에 아니면 수맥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는 좋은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뭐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뭐 하는 거냐, <laughs> 지금 뭐 쇼하는 거냐 그러는데, 자, 이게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상당히 이게 많이 필요하실 겁니다. 안방에 침대를 두실 때나 아니면 아이들 방에 공부하는 책상에 수맥이 어디가 흐르는지 간단하게 이런 못 쓰는 브러쉬를 갖고 이렇게 L-rod라는 거를 간이로 만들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비와 전혀 관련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 자동차를 운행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몸이 좋고 아무 일이 없어야 자동차 정비소에 입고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 이거는 마술이 아닙니다. 저도 자동차 한 30년 정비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거를 한번 L-rod를 만들어 볼까 하고서 만들게 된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연료호스 이렇게 하나 끼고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연료호스를 이렇게 끼고 본인의 어깨 넓이에 맞춰서 꽉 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낮추셔도 안 되고 나한테 오게끔 이렇게 낮추셔도 안 됩니다. 수평하게, 수평하게 이런 식으로, 자, 수평하게 이렇게 맞추시면 지금 이곳은 수맥이 흐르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 가보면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지금. 그래서 수맥이 없는 겁니다, 이 자리는. 아시겠죠? 자, 다시 한 번만 제가 뒤로 가보겠습니다. 심하게 이 핀이 움직이면서 이 자리를 일자로 이렇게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둘이 만났을 때 이 부분은 수맥이 흐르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수맥이 어떻게 보면 해제가 된 겁니다. 수맥이 안 흐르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집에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 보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직장이나 아니면 공장, 그리고 내 차가 전자제품이 자주 망가진다거나 뭐 어떤 다른 것들이 자주 망가진다 그러면 분명히 수맥에 영향을 받는 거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정비를 하는데 무슨 비과학적으로 수맥을 찾느냐, 이거는 비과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 가지 좋은 팁이지만 정비 외에 삶의 한 이것도 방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엘로드, 저렴한 엘로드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고 조금 있으면 이제 가을, 겨울이 빨리 오게 됩니다. 가을은 짧습니다, 여러분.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지산카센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끝까지 항상 시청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관심과 격려와 응원이 항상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